여기 잘생긴 아저씨 한 명이 차에 타 있는 임신한 와이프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통사고가 나버리네요.
부모와 전 남자친구를 살해해달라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어머나.
확실하게 끝내고 나가주는 게 서로 좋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운전하는 곰돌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교통사고로 위장된 살인, 뭐 어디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제목이죠. 그런데 실제로 이거 나무위키에서 찾은 문서고요. 자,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요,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 뭐 이런 걸 제가 확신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교통사고를 분석하다 보면요, 실제로 교통사고로 위장된 살인 같다라는 느낌을 받는 경우에 석연치 않은 사고 그리고 석연치 않은 죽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런 사건이 있었는지들을 좀 판결문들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이런 사건들이 있었던 판례가 있긴 하더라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사건은 이렇습니다. 아마 기소돼서 재판받는 과정에 피해자분께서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인 미수에서 살인으로 제목이 바뀌었고요. 자, 공모해서 피해자를 살해하였다라는 판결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이 공모한 사람들은 한 명은 징역 이십 년, 한 명은 징역 십팔 년형의 형벌을 받았고요. 자, 범행의 내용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자, 피해자를 차로 충격해서 교통사고로 위장해서 사람을 죽인다라는 이런 청부살인이 일어났고요. 실제로 치밀하게 사전에 계획까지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자, 계획적으로 사람을 죽였는데, 그러니까 살인인데 징역 이십 년? 너무 짧은 거 아니냐? 그나마 이건 양반입니다. 자, 이번 판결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부부 사이에서 치정관계 때문에 이제 서로 화가 나고 싸움이 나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너무 열이 받은 이 범인이 뭐 평소에 알고 지내던 조폭 출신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교통사고로 위장해서 사람을 죽여주면 안 되냐 라고 뭐 이런 식으로 청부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조폭 출신인 사람들이 이제 그거에 응하지는 않았나 봐요. 근데 이것까지도 지금 공소사실에 있다라는 거는 다 증명이 된 거예요. 이렇게 죽여달라는 청탁을 했다는 게. 그래서 검찰에서는 당연히 살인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판결 나온 거는 이렇습니다. 금고 일 년에 처한다. 심지어 징역도 아니고 집행도 유예가 됐습니다. 이 년 동안. 왜? 이 죄는 살인죄가 아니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의도를 가지고 사람을 죽였다가 아니라 형법 제이백육십팔 조 업무상 과실치사로 사람을 죽였다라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 뭐 그 내용들에 대한 뒷받침 근거는 요러요러요러 하고요. 여기도 보면 교통사고 분석서를 작성한 사람이 감정을 한 감정 서류를 바탕으로 해서 이 사고와 그리고 살인죄에 대한 그 개연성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데 참고를 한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 내린 법원의 판결은 뭐냐? 의도성을 가지고 살해를 한 게 아니라 교통사고가 발생이 돼서 사고가 났고 그로 인해서 피해자가 사망하였다 라는 판단을 내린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것도 좀 웃깁니다. 운전 업무에 종사하는 자가 교통사고를 발생해서 피해자, 그러니까 사람이 사망에 됐다라고 하면 최대 오 년 이하의 금고형에 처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심지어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금고 일 년, 그리고 그마저도 형의 이 년 동안의 유예가 내려졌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어떠셨나요? 흥미로우셨나요? 이런 사건들이 실제로 발생이 됐는지, 그리고 실제로 사람을 죽이기 위한 사고가 있었는지를 제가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만 우리 모두 조심하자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안녕!